잘 썼어요. 아이고, 우리 애기들. 야가, 우리 애기. 우리 아가, 우리 애기. 아이고. 아, 싸우네. 싸우지 마. 싸우지 말고, 얼른. 그렇지. 아, 착해. 아이, 서로 사랑. 먼저 혼자만 사랑하려고 그러는 거야? 혼자만, 혼자만. 혼자만 반겨주려고, 응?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알았어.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이제 또 싸워. 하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면 안 돼. 아가야. 싸우면 안 돼. 응. 혼자만 어떻게 반갑게 하려고 그래. 혼자만 반갑다 그러면 돼? 같이 반가워야지. 같이 반가워야지. 혼자만 반가워하면 못 써요. 같이 반가워야지. 응? 같이 반가워야지. 예? 물 먹어, 얼른.